어두운 밤, 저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평소와는 다른 발자국을 발견했습니다. 내 발자국과 비슷해 보였지만 어딘가 어색하게도 그 발자국은 제가 기억하는 것과는 미묘하게 달랐습니다. 처음엔 피곤한 나머지 헛것으로 치부하려 했습니다. 그러나 매일 밤 집으로 가는 길목에서 저는 제 발자국 옆에 또 다른 발자국이 늘 함께 찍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 마치 누군가가 제 대신 그 길을 걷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죠. 어느 날 밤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던 중 저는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를 들었습니다. 돌아보자 어둠 속에서 분명히 또 다른 그림자가 제 뒤를 따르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제가 본 것은 텅 빈 길뿐 아무도 없었습니다. 마치 그 발자국들은 제 의식 속에만 존재하는 듯 한 걸음 한 걸음 정해진 경로를 따라 찍혀 있었습니다. 깊은 공포에 사로잡힌 저는 결국 집에 도착한 후 문 앞에 찍힌 발자국들을 곱씹으며 혼자 중얼거렸습니다. 그 후로 저는 집에 돌아가는 길마다 늘 어렴풋한 발자국의 존재를 느끼게 되었고 결국 그 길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 발자국이 오래전 한 소년이 길을 잃고 사라진 후 그의 영혼이 자신의 자리를 대신해 걷고 있다는 전설을 전해 듣고 있었습니다. 이제 저는 결코 그 길을 다시 걷지 않습니다. 밤이면 창밖에 비치는 어두운 그림자와 함께 제 기억 속에는 늘 제 대신 길을 걷는 그 소년의 발자국이 영원한 공포로 남아 있습니다.